들어갑니다. 오, 빠샤. 다 같이 박수. 우리가 누구? 경기장 목소리보다 두 배 더 큰 목소리로 갑니다. 받을 때 하나 더 크게!
동점.
짜자작작작 김다인. 오, 파샤. 현대. 다시 한번 태.
양효진.
바로 너야. 너야. 현대의 귀한 놈이 너야. 너야. 현대의 너야.
누구요?
너야. 승리를 위하여.
양효진.
서브. 그래서 현대. 다시 한번 현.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비디오 판독이 있을 예정입니다.
현대건설팀에서 수비 성공 실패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판독 결과 수비 성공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격려의 박수 보내주시죠. 괜찮습니다. 현대건설 집중해서 다시 포인트 가면 됩니다. 현대건설 화이팅!
파이팅! 자, 팬여러분 목소리 조금 더 올려보겠습니다. 양손 들고 찍찍찍 현대! 더 크게 다 같이 현대!
너마!
첫 번째 테크니컬 타임아웃, 다음 홈 경기 안내 드리겠습니다. 다음 홈 경기는 굉장히 멀리 있습니다. 11월 16일 오랜만에 다시 토요일 경기입니다. 토요일 오후 4시 정관장 레드스파크스와 홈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현대건설 홈 경기만의 매력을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셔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경기장을 찾아주시는데요. 팬 여러분들의 응원 텐션 많이 오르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만큼 다음 경기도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현대건설이 이기겠죠? 에이, 목소리가 안 들려요. 현대건설이 이기겠죠? 이기길 원하는 사람들 소리 질러!
가자! 현대! 다 같이 한 번 더! 이발 선수의 멋진 서브 갑니다. 오! 그래서.